많이 했는데요. 이제 우리 배우는 놀이 좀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풍악을 울려라 했죠?
예.
자, 풍악을 울려라 제가 가르쳐드렸었는데 한번 오늘 또 잠깐 하고요.
그 노래 좋아.
제가 500기 때 풍악을 울려라 불러서 되게들 좋아들 하셨어요. 자, 한번 가겠습니다.
그 노래 좋아. 예, 풍악을.
아싸! 아싸! 좋냐?
가자!
좋냐? 오케이.
가자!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가 이보다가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서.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그대 꽂혔니. 내 마음의 사랑 내 마음의 사랑 어깨 절로 가없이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얼쑤. 네, 자, 신나나요? 네. 신나죠? 자, 우리가 추임새를 많이 넣는 사람들이 본인이 신나. 본인이. 여러분 기가 올라와야 돼. 그죠? 여러분들이 모든 일에 자신감이 있어야 돼. 그러려면 기가 살아야 돼. 자, 여러분들이 소리를 지름으로 인해서 기가 생겨. 어디서 소리가 올라오는 줄 아세요?
네.
단전. 단전이 어디야?
배꼽 밑에.
배꼽 밑에 한번 대봐봐. 어디야? 배꼽이 다 달라. 배꼽이 다 달라. 그죠? 근데 자기가 기준을 하면 돼. 배꼽에다 손을 딱 대고 쭉 이렇게 펴봐. 어디야? 그 시기야. <laughs> 그거는 말할 수가 없어. 근데 거기서 반을 딱 접어. 반을 딱 접으면 거기가 단전이야. 거기서 소리를 내야 돼. 아까 이리 오너라 했죠? 네. 여러분들이 그렇게 소리를 내야 기라는 게 생겨. 풍악을 울려라 이렇게 소리를 질러야 돼. 풍악을 울려라 이렇게 하면 울리다가 바람 빠져서 못해. 네. 그러니까 기가 올라와야 돼요. 그러니까 소리를 팍 질러야 돼요. 앞에. 우리 얼굴 앞쪽으로 소리를 지르셔야 돼. 가요는 특히 더 그렇게 부르셔야 돼. 자, 해볼까요? 시작!
풍악을
너무 잘해서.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집에서 싸우던 걸 생각해. 부부싸움 할 때. 부부싸움 할 때 제일 소리가 커. 그죠? 그 다음에 아들 밥 먹으라 그럴 때 밥 먹어! 이렇게 소리 지를 때 그때를 기억하시면서 소리를 지르면 단전에서 올라오는 그 힘에 의해서 내가 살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풍악을 울려라.
예.
입을 크게 벌려. 어디서 저기 소리가 나와요? 아까 단전은 끝났어. 계속 단전만 하면 어디서 나와? 입에서 나오잖아. 입에서 소리가. 그죠? 단전에서 소리가 올라와서 어떻게 하냐? 이 소리가 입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다시 이 뇌를 때려줘야 돼. 골 때려줘야 돼요. 그래서 두성으로 올라와. 그 소리가 이 안에 모아져서 앞으로 다시 내려와서 소리가 억! 이렇게 나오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자, 숨을 한번 들이마신 다음에 풍악을 할 때 풍악! 이렇게 하면 목구멍 다 상해. 그게 아니라 기가 올라와서 부르셔야 돼. 자, 숨을 크게 한번 들이마시면 배가 커질까 작아질까? 커져요. 숨을 들이마시면 그때 숨을 모은 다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숨을 모아봐. 시작. 아니, 어깨는 올라가면 안 되지. 이렇게 올라가면 배는 쪼그라들고 어깨만 높아져. 그러면 소리가 힘들어져요. 어깨는 가만 놔두고 배만 나와야 돼. 자, 손을 얹고 한번 배 나오나 안 나오나 해보세요. 자, 해보세요. 시작. <gasps> 배가 이렇게 나와야 돼.
예.
자, 요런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신 상태에서 멈춰야 돼. 그래야지 알맹이 소리가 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예, 여러분 숨 쉴 때 노래해, 뱉을 때 노래해.
뱉을 때.
뱉을 때.
예.
딴 사람 몰라? 눈만 띵글띵글띵글 왔다 갔다 하네. 여기 잘 몰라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노래해, 뱉으면서 노래해. 뱉으면서 해. 그게 그거를 들숨 날숨이라고 그러죠. 들숨, 들이마시면서 노래하는 거야. 뱉으면 날숨에 노래하는 거야. 날숨에. 에이, 여기 봉당엔 그래도 머리가 괜찮아. 예, 딴 데는 들숨에 노래를 한다 그랬어. 풍악을 울려 이렇게 들숨에 노래를 하는 게 아니라 숨을 들이마셔서 들이마셔서 뱉으면서 풍악을 울려라 그러면서 소리가 나가는 거야. 아까 소리 낼 때는 호흡이 나가면 안 돼요. 딱 쥐고 있어야 돼. 자, 해볼까요? 숨을 들이마셔 먼저. 시작. 시작.
음악을 울려라.
훨씬 좋아, 훨씬 좋아. 예, 무슨 말인지 아세요? 잘 안 되면 어디가 단전에서 힘을 줘야 되는지 잘 안 되면 화장실로 가. 그래갖고 거기서 뭘 해? 똥을 싸.
앉아있어.
<laughs> 똥을 싸 이렇게 앉아서 그러면서 할 때 소리 힘을 줄 때 우리가 배에 딱 소리 뭐죠? 이렇게 신호가 오는데 거기가 단전이야. 거기 앉아갖고 이제 해보는 거야. 풍악 이렇게 소리. <laughs> 그러면 똥도 잘 나와. 네, 아주 잘 될 거야. 자, 그렇게 해갖고 호흡을 밀어서 위에서 한 거를 입을 크게 벌려서 소리를 내셔야 돼. 아시겠죠? 네. 그래서 입을 크게 벌린 사람들이 노래를 잘해요. 자, 해보겠습니다. 숨을 한번 쉬고 시작. <gasps> 시작! 잘했어요. 근데 이게 숨을 들이마신데 마신 상태에서 풍악을 울려라 그러고 한 번에 다 뽑아버리면 뒤에 또 한 번 풍악을 울려라가 또 있죠. 그죠? 그러면 숨이 딸리는 거야. 그래서 숨을 한번 했죠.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여기까지 한 호흡에 해야 돼. 근데 여러분 지금 풍악을 울려라 다 쏟았어. 그리고 또 숨 쉬려면 또 숨을 쉬려니까 힘이 들어. 그러니까 숨을 비축하고 비축한 상태에서 소리를 내고 나중에 뱉으세요. 아시겠죠? 자, 그 두 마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노래가 훨씬 늘어요. 자, 그리고 알찬 소리가 나. 해보겠습니다. 시작!
풍악을 울려라
온
온 세상 떠들썩하게.
네, 숨이 모자라는 분 있어요? 없어요? 아까 밥을 너무 잘 먹었나 봐. 네, 든든하게 드셔서 그런 거야. 아무튼 그렇게 해서 노래를 부르는 거야. 첫음을 부를 때 여기는 정박자로 시작하니까 크게 불러주셔야 돼. 4분의 4박자는 강약, 중강약이라는 그 강세가 있어요. 그래서 노래 잘하는 방법은 그 강세를 하셔야 돼. 풍악을 울려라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 노래 못하는 거야. 아시겠죠?
네.
강하게 풍악을 울려라 이렇게 부르셔야 돼. 강하고 약하고 중간에 크게 그 다음 약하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아까는 너무 화가 났어. 노래를 부르다가 사람 그 쳐다보고 있으면 여기 앞에 와서 보세요. 무서워 죽겠어. 풍악을 울려라 무서워. 아까는 그냥 소리 내기 위해서 한 거고 이제 진짜 노래하세요. 자, 풍악을 울려라 셋, 넷 온 세상 떠들썩하게. 어우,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풍악을 울려라. 시작.
풍악을 울려라.
네, 그 다음에 내 님이 그렇지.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길게 시작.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아니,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거는 유치원들은 그렇게 부르는 거지. 누가 그렇게 불러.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게 나이를 먹으면 점점 느리게 불러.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렇게 부르셔야지. 무슨 말인지 아세요? 자, 시작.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자, 여기까지 한번 불러볼게요. 이게 이제 앞에 부르면 뒤에가 똑같이 또 하나가 나와. 자, 준비.
하나 둘 시작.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한 번 더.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려와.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여기까지 한마디로 시작. 이 세상에서 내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올라가요.
제일로 예쁜
시작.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네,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대. 그러면 기분이 어떨까요? 아주 좋아야 돼. 예, 오신다는데 오든지 말든지 이렇게 부르면 노래가 살질 않아. 오신다는데 짜자자 그놈이 온대. 어? 이렇게 불러야 돼. 아시겠죠? 아니더라도 아니더라도 그렇게 부르셔야 돼. 그러면 노래가 살아요. 자, 이 세상 밑에서 시작해서 제일로 예쁜 다시 한번 얘기해주고 고님이 오신다는데 이게 up되게 부르셔야 돼. 거기까지 시작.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네, 그 다음에 이보다 더 나 누구? 더 나 기쁠 수 있나? 예, 마지막에 나는 내가 나가 아니야. 처음에 나는 나야. 운을 맞추기 위해서 나나를 불렀어요. 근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달라요. 아시겠죠? 자, 해보겠습니다. 시작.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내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내려와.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네, 모든 기쁘니까 이 세상이 다 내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 얘기야. 좋은 사람이 오니까 기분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 그렇게 불러주시면 돼요. 네, 설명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노래를 잘해. 아시겠죠? 자, 그러고 나서 벌나비가 춤을 추고, 누가 춤을 춰? 벌나비가. 근데 거기에 점이 있어. 그러니까 좀 길게 벌나비가 춤을 추고, 춤출 땐 빨리 추셔야 돼. 춤을 추고, 여기 또 늦게 부른다고. 벌나비가 내 사내들의 꽃천지 할 때도 꽃천지 이렇게 불러주시면 돼.
춤을 추고
시작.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사내들의 내 마음은 살랑춘풍이.
꽃천지.
시작.
내 마음은 살랑춘풍이.
네, 내 마음은 살랑살랑 봄바람. 그죠? 아까 봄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봄바람, 사랑바람이 들어옵니다. 그 얘기야. 내 마음이 살랑살랑 되네요. 봄바람이 와요. 그러니까 어깨춤이 절로 절로 더덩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내 마음은 살랑춘풍이 어깨춤 철로 더덩실.
이렇게 불러주면 돼요. 시작.
내 마음은 살랑충풍이 어깨 춤 잘로 더동시.
그렇지. 네, 그거는 슬픈 거야. 철로 더동시. 너무 슬퍼져. 왜 갑자기. 론데니가 별로 안 좋죠? 네, 남편으로 생각하지 말고, 남편 생각하지 말고, 옛날에 오빠를, 첫사랑 오빠를 만난다는 느낌으로. 예, 남편 생각하니까 철로 더동시. <laughs> 이상해졌어. 그렇게 내려가면 안 돼. 자, 철로더동시 이렇게 업되셔야 돼. 시작. 철로더동시. 그렇지. 그 다음에 처음처럼 풍악을 울려라 하면 돼요. 시작.
풍악을 울려라.
네, 풍악이 아니라 풍악이에요. 풍악 아니야. 음표를 보면은 앞에가 짧아. 풍악 해봐. 풍악. 네, 근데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뭐 이상하게. <laughs> 풍악 해봐요. 시작. 풍악. 옳지. 풍악을 울려. 시작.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부르시고 나서 여기에 안 써있어. 얼쑤. 시작.
얼쑤.
네, 이거 누구를 위해서 해? 나를 위해서 그래. 내가 기분이 좋아야 돼요. 그러니까 얼쑤. 미친 척하고 얼쑤 이렇게 <laughs> 시작. 얼쑤. 예. 남이 보면 좀 이상하다고 생각할지언정 나는 좋으면 돼. 그러면 행복해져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이렇게 즐겁게 즐겁게 좀 부르시라고 팁을 가르쳐드렸어요. 자, 해보겠습니다. 자, 어깨춤을 출까요? 따라따따. 하나, 둘, 시작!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울려라. 내 이름 춤출 수 있게. 하나, 둘, 셋, 넷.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거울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서. 벌나비가 벌나비가 사내들의 사내들의 꽃처럼 내 마음은 살랑충풍이. 내 마음은 살랑충풍. 어깨춤 어깨춤 잘라더동시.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울려라. 옳지. 떠들썩하게 한 번 더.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얼쑤! 네, 잘했습니다. 자, 2절 가보겠습니다. 자, 2절도 똑같아요. 2절도 똑같으니까 불러주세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시작! 옳지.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옳지. 하나, 둘, 셋, 넷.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더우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기쁠 수 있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다. 벌나비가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고청이 내 마음은 살랑춤통이 어깨 어깨 춤 잘라더덩시. 하나, 둘, 셋, 넷. 온 세상 풍악을 울려라. 풍악 내 님이. 네, 한 번 더 합니다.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 한 번 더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취할 수 있게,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시작. 네. 네. 자, 마지막 소리 지르세요. 풍악을 울려라. 네, 박수. 얼쑤. 와, 아우, 저기 안숙희 우리.